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사 정수연 인사드리겠습니다 l e 비 me b 어, 사방 막 돌고 하니까 헷갈리시죠? 카운트 설명 자 정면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 락앤 셔플 돌아서 앞 셔플 뒤로 가서 힙범프 사선으로 힙범프 사방을 돌아요 오른발부터 왼발 이렇게 사방을 들어시고 따닥 폴드 쭉 오른발 왼발 하시면서 사방을 똑같은 동작으로 도시는데 리스타트 있어요 자 정면에서 시작해서 180도 반대에서 리스타트 보고 유의해 주시고 다시 한번 가실게요 카운트로 시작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이원투 쓰리 앤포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hold. 기다리고 음악, 음감, 음악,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시게요. Catch you when you fall, you through. When everything you do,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to make it right. Let me take Thank mm -hmm. you. Let me be All I ask you